안녕하세요, 매셀퍼입니다. 어, 이번에는 어떤 영상을 찍어 볼 거냐면 그 마름 테스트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게 어떤 거냐면 이제 만년필 같은 경우에는 뚜껑을 열어두고 있으면 어, 그 오래 가지 못하죠. 잉크가 말라가지고 나오질 않습니다. 아니면 헛발질이 좀 나거나 어, 잉크 흐름이 좀 안 좋아져요. 그래서 어, 그런 걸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려고 해요. 네, 일단 오늘 준비된 거는 뭐냐면 펠리칸의 엠 이백이랑 그 다음에 영웅 육일육, 그 다음에 영웅 팔백, 그 다음에 prera, 그 다음에 century가 되겠습니다. 어, 제가 나중에 영상 찍으면서 어, 왜 이것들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영웅 육일육의 진품이랑 가품을 한번 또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 네, 우선 엠 이백부터 한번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 시간이 제가 타임워치를 준비했고요. 스탑워치를 준비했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엠 이백입니다. 엠 이백 현재 펠리칸 로얄, royal blue가 들어가 있고요. 스타트 눌렀습니다. 그 다음 여기 놔둘게요. 그 다음에 이 아이가 좀 고정이 잘 돼야 되는데, 그 다음에 영웅 육일육, 영웅 hero 육일육, 이 아이는 sheaffer blue가 들어가 있습니다. 안에 sheaffer blue가 들어가 있고 지금 이제 오픈해 놨고요. 그 다음에 영웅 팔백입니다. 영웅 팔백, hero 팔백, 얘는 sheaffer blue black이 들어가 있어요. 위에다가 놔두겠습니다. 그 다음 prera, 파이로트 프레라고 어, sheaffer black이 들어가 있어요. sheaffer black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century, 센츄리고 여기에는 montblanc midnight blue가 들어가 있어요. 어, montblanc midnight blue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우리가 왜 제가 이걸 이런 펜들을 선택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리고 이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엠 이백을 고른 이유는 가장 뭐 대표적인 만년필 중에 하나고, 일단 뭐 피스톤 필러기 때문에 잉크 양이 많이 차 있어요. 그래서 그게 뭐 잉크 마르는데 상관이 있나 없나 한번 보기 위해서 뭐 그런 식으로 해서 한번 실험군에 넣어봤고요. 일단 가장 대표적인 만년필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일단 넣었어요, 여기에.
그 다음에 영웅 육일육 같은 경우에는 이제 파커 오십일이라고 하는 모델, 가장 유명한 모델 중에 하나죠. 그거를 카피를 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후드 nib이기도 하고 얼마나 이제 잉크가 좀 오래 있다가 마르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준비했고요. 그 다음에 아, 여기 놔둘게요. 영웅 팔백 같은 경우는 파커 사십오를 거의 그냥 파커 사십오라고 봐도 되는 거죠. 이제 만든 회사만 다를 뿐이고 짭은 아니고, 그래서 파커 사십, 파커 사십오를 카피를 했기 때문에 얘도 이제 후드 nib이기도 하고, 그래서 얼마나 버틸지가 좀 궁금한 그런 제품입니다. 그 다음에 prera 같은 경우는 어, 사실 가장 접하기 쉬운 뭐 카쿠노라든지 뭐 에르고 그립, 아 이젠 에르고 그립이 좀 단종이라고 해야 되나? 국내에서 좀 구하기가 힘들어졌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그 카쿠노, 뭐 prera, 코쿤, 메트로폴리탄과 같은 이제 똑같은 nib을 쓴 아이기 때문에 얼마 정도 걸릴지가 좀 궁금한 아이 중에 하나예요. 왜냐면 제가 얘들을 지금 다 써보면서 이 중에서 얘가 뚜껑을 닫아놨을 때는 제일 빨리 말라요. 마르는 게. 그러니까 그걸 캡 마름이라고 하는데 캡 안에 들어가 있을 때 잉크가 가장 빨리 증발을 해요, 프레라가. 그 다음에 이제 센츄리를 고른 이유는 일단 금nib에서 기본 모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센츄리가 특징이 뭐냐면 그거예요. 캡을 잠궈 놨을 때 잉크가 일 년 이상, 뭐 한 이 년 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캡의 밀폐력이 좋은데 과연 nib에도 밀폐력이, 그 밀폐력이라기보다는 그 잉크를 잡고 있는 성질이 큰가 안 큰가 이거를 한번 비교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했고요. 지금 현재 시간이 삼 분 정도가 지났어요. 삼 분 정도. 엠이백 같은 경우에는 이제 거의 사 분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고요. 현재 이제 이렇게 놔두고 있습니다. 만약에 이제 뭐 수학 문제를 푼다거나 혹은 뭐 회의 중에 무조건 펜을 좀 계속 넣었다 뺐다 하기 힘든 경우 있죠. 귀찮거나 그럴 때 어떤 펜을 쓰는 게 과연 가장 좋을지 한번 우리가 보면 참 좋을 것 같네요, 지금. 자, 그 다음에 영웅 육백이, 아, 영웅 육일육이, 영웅 육일육이 진품이 있고 가품이 있어요. 아마 중국 펜들 중에서 가장 가품이 많은 게 영웅 육일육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어, 영웅 육일육 이게, 이게 진품이고요. 네, 이게 진품이고 이게 가품이거든요. 진품 가품. 색깔은 뭐 그렇게 큰 차이가 없는데, 아, 스티커 붙이니까 더 가품같이 생겼네요. 일단 진품이랑 가품이랑 한번 어떤 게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일단 따로따로 떼고 봐도 될 것 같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캡부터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캡. 일단 때깔이 조금 다릅니다. 때깔이.
지금 여기 화면상에는 제대로 잡힐지 모르겠는데 가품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좀 올 때 캡의 광이 좀 많이 죽은 상태로 와요. 그리고 여기 요 화살 그 뭐라고 해야 되나, 이 부분 있죠? 화살 깃이라고 해야 되나? 이 부분이 좀 약간 부실합니다. 근데 거기에 반해서 진품 육일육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아주 촘촘하게 잘 되어 있어요. 가품하고 진품 차이가 일단 요 화살 요거 날개라고 해야 되나? 깃에서 좀 차이가 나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가품 같은 경우는 제가 그때 이거를 육일육을 리뷰를 했었는데 이게 가품이더라고요. 약간 이게 틈이 좀 있어 보여요, 여기에. 약간 이게 지금 초점이 잡혔는데 약간 좀 삐뚤어졌어요, 중심에서. 근데 진품 육일육은 아주 똑바릅니다. 요 가운데를 이제 비교해 봤을 때. 그 다음에 요 안에를 봤을 때는 잘 모르겠고요. 저도 일단은 그래요. 그 다음에 가품이 조금 더 오목하네요. 그죠? 볼록해요. 약간 차이가 나죠. 그죠? 네, 그렇고 이제 한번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펜 자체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진품이랑 가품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일단 제가 험하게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얘랑 얘랑 거의 같은 상태인데요. 지금 뭐 보시다시피 요 진품 부분에서는 요쪽 중결 링이라고 해야 되나? 이 부분이 조금 반짝거린다고 해야 되나? 좀 그런 게 있어요. 근데 가품은 처음부터 올 때부터 광이 많이 죽어 있었습니다. 네, 그랬고요. 일단 일반적으로 굵기 같은 거에서는 약간 육일육이 버전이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뭐라 딱 잘라서 말은 못 하겠는데 지금 사이즈가 거의 비슷하죠. 아, 좀 차이가 있네요. 그죠? 정품 육일육이 조금 더 이게 윗부분에 있어요. 이 잉크창이. 이게 잉크창이거든요. 중결링 있는 부분이. 그리고 정품 육일육이 조금 더 두껍습니다. 잡았을 때. 자, 지금 현재 시간 오픈한 지 칠 분이 지나가고 있어요. 과연 어떤 펜들이 버티고 있을까요? 원래 오 분 있다 체크하고 또 십 분 있다 체크하려고 했는데 오 분 있다 체크할 때 또 잉크가 나와버리면 또 제대로 체크가 안 될 수가 있어서 일단 그냥 한 번에 십 분으로 딱 깔끔하게 잡아서 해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영웅 육일육 같은 경우에 이제 진품 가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게 그, 아, 이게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이 부분에 지금 차이가, 길이 차이가 좀 나요. 그죠? 짧고 길고 차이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이름이 적혀져 있는데 회사 이름이 가품은 좀 약간 흐릿하게 되어 있고요. 진품은 좀 반듯하고 좀 제대로 각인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일단 쇠의 그 마감 자체가 좀 달라요. 확실히 진품이 좀 반질반질합니다. 네. 그런데 어쨌든 제가 그때 이 가품 육일육 쓰면서도 굉장히 편하게 오래 썼기 때문에 어, 얼마 가격 차이가 그렇게 나진 않지만 불량률을 생각하면은 확실히 정품 육일육을 사는 게 훨씬 좋을 겁니다. 정품 육일육은 어, 구매하실 때 진짜 좀 뭐 국내 샵에서 사시거나 몇천 원 차이가 안 나니까 국내 샵에서 사시는 게 정품을 사게 될 확률이 매우 크고 거의 정품이라 보시면 돼요. 국내 샵에서 사는 게. 자, 이제 시간이 거의 구 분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떤 펜들이 살아남을까요? 과연 후드닙이 정말 후드닙 다운 효과를 보일지, 어, 아니면 오픈닙이 더 오래 버틸지, 어, 그런 게 좀 궁금하긴 합니다. 일단 잉크가 다시 한번 더 알려드리면 펠리칸에는 royal blue가 들어가 있고 사공공일 royal blue가 들어가 있고, 어, 육일육에는 이제 sheaffer blue가 들어가 있고요. 팔백에는 sheaffer blue black이 들어가 있고, 어, 프레라에는 sheaffer black이 들어가 있어요. 음, sheaffer 잉크가 좀 많네요. 그 다음에 센츄리에는 montblanc midnight blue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제 십 분을 향해서 가고 있고요. 딱 십 분이 되는 순간 엠 이백부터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이제 지금 무슨 말을 더 해야 될지 뭐 잘 모르겠네요. 이제 삼십 초 남았고요. 일단 프레라가 제가 좀 그랬어요. 프레라가 century 쓰다가 prera 했으니까 좀 잉크가 금방 말라버려가지고 뭐 어차피 체감될 정도까지는 아닌데 한 일주일 정도 안 쓰다 보니까 잉크가 많이 줄어들어 있어서 조금 놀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prera. 아마 콘 사십을 썼을 경우에 정말 좀 어떻게 보면 좋고 어떻게 보면 또 나쁘게 볼 수도 있는 그런 펜인 것 같아요. 자, 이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엠 이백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엠 이백 십 분 후, 아, 자, 끊겼다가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죠? 일단 엠 이백이 처음에 할 때 끊겼습니다. 네. 그 다음 영웅 육일육입니다. 영웅 육일육 약간 끊김이 있으려고 하다가, 그죠? 잘 나오게 되네요. 그렇게 뭐 아까 전이랑 진하기를 비교해봐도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영웅 팔백. 아, 얘는 아주 지금 훌륭하네요. 그죠? 아주 훌륭합니다. 영웅 팔백이 아주 훌륭하네요. 그 다음에 prera.
prera. 어, prera도 어느 정도 버팁니다. 그죠? prera도 잘 버텼어요. 정말 잘 버텼습니다. 이게 좀 그런 게 있네요. 그 다음에 century, century 삼칠칠육. 아, century도 정말 그대로 잘 나옵니다. 아, 엠이백 이것만 약간 좀 뭐라 해야 될까, 그 처음에 마르는 게 조금 있고, 이게 아마 사공공일 royal blue라고 해서 사공공일이라서 좀 박하기 때문에 이렇게 말랐을 수도 있고 그렇긴 한데, 지금 비교해 봤을 때 제일 흐름이 괜-, 그 보관이 제일 괜찮았던 거는 영웅 팔백, 영웅 팔백이 최고로 지금 잘 나왔었고요. 그 다음에 어, century도 뭐 정말 좋았고요. 가격으로 생각하면 육일육이 정말 이거였고, prera도 뭐 괜찮았습니다. 네. prera도 약간 좀 필감이 좀 달라졌었는데 그래도 일단은 다 통과를 했네요. 엠이백이 제일 비싼 아이가, 그죠? 한국에서는 제일 비싼 아이가 제일 마름에선 약한 모습을 보였고, 일단 십 분 정도는 버틸 수 있다라는 걸 우리가 지금 다 확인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렇게 막 엄청 쉽게 말라버리고 그러진 않네요, 얘네들이. 자, 그럼 이제 이걸로 지금 이제 그 닙 마름 테스트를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번에는 한번 같은 잉크로 해가지고 또 테스트를 해볼게요.